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사쿠라 진다 다섯 번째 이야기, 패전 인식이 희박한 일본인, 패전 인식이 희박한 일본인 이야기입니다. 시라이 영속 패전 체제가 드러내는 단면은 미국에 종속되는 비굴한 모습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시아를 향해 오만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처럼 비굴한 종속과 오만한 태도가 뿌리 깊게 자리 잡은 까닭은 메이지 이래 제국주의 정책이 성공했고 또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에서 패배했음에도 살아남은 데 있습니다. 전후 일본인이 중국을 대하는 감정을 보면 특정 시기까지는 대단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극적 반전을 보입니다. 요컨대 다음과 같은 mentality를 표면화했습니다. 어떻게 가난한 중국인을 좋아할 수 있, 있었겠는가? 먹고 살만해지니까 주제넘을 짓을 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내가 내려다 볼 수 있는 선에서 사이좋게 지내자. 대등한 건 싫다. 생각컨대 이것은 일본인의 대중 전쟁 인식에서 기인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도 미국에 졌을 뿐 중국에 진 것은 아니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군사적으로만 볼 경우 일본은 중국에 패했다기보다 이기지 못했다고 말하는 쪽이 실상에 가깝다고 생각했기에 그러한 확신이 생겼을 테죠. 즉, 전쟁에서 비겼다고 생각합니다. 실로 위험한 역사의 인식입니다. 왜냐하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중국과 비겼다고 하면 청일전쟁으로 일본이 쌓아 올린 아시아에서 유일한 일 등국이라는 지위는 흔들림이 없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도구를 변경하고자 하는 상대에게 불쾌하다는 감정을 숨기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중국은 다음과 같은 결론에 이릅니다. 아, 그렇습니까? 청일전쟁의 패배를 우리가 되돌려주지 않는 한 당신들은 우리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얘기군요. 그렇다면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해드리겠습니다. 우치다. 나의 아버지는 중국에서 오랫동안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전후 중국에 있었을 때의 이야기는 결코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경험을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중국에 강한 부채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과 중국이 국고를 회복하자 중일 우호협회의 회원이 되어 중국인 유학생을 받아들이기도 하고 취직하는 데 보증을 서기도 했습니다. 집으로 불러 식사를 대접하기도 하고 돈을 빌려준 적도 있었죠. 어머니가 우리도 힘든데 왜 그렇게 중국인을 챙기는지 원 하면서 볼멘 소리를 해도 아버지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중국인에게는 갚을 수 없을 정도의 빚을 졌다는 감정이 아버지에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중국에 있을 때 도대체 무엇을 경험하고 중국인에게 어떤 빚을 졌는지는 끝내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만년에 딱 한 번 짧은 에세이에서 예전에 베이징에서 살았던 집 근처를 다시 찾았을 때의 이야기를 했지요. 그 글에서 중국인 두 명의 실명을 거론하면서 그들은 나의 벗이었다는 이유로 살해되었다. 중국인은 일본인인 나에게 보여준 아량을 일본인과 어울려 지낸 동포에게는 베풀지 않았다고 썼습니다. 두 줄 정도의 문장인데 내가 아는 한 아버지가 중국에서 무엇을 경험했는지 말해준 딱 한 번의 회상이었습니다. 전중세대가 갖는 대중 감정은 많든 적든 비슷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호타 요시에처럼 패전 직전에 건너간 사람이라면 방관한 입장에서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아버지처럼 만주사변 전부터 만주에 있었던 일본인은 입이 찢긴데도 말할 수 없는 일을 많이 보았겠죠. 자신들의 식민주의적 행동, 중국인이나 조선인을 차별했던 감정에 관해서도 절대 말하지 않고 무덤까지 갖고 가겠다. 다음 세대에게는 전할 수 없다는 어떤 의미에서 세대적인 결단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더러운 기억은 죽을 때까지 말하지 않겠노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사후약 방문일지도 모르겠지만은 뱃속에 품고 무덤까지 가져가야 할 게 아니라 모조리 말해버렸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짓을 했다고 말이죠. 하지만 입을 꾹 다물고 있었습니다. 결코 물론 자기 변호나 자기 정당화를 위해서만 한 일은 아니었었겠죠. 더러운 역할은 자신들이 떠맡고 아이들 세대는 깨끗이 손을 갖게 해서 전후 일본에서 민주주의 기수가 되게끔 하겠다는 애틋한 계획을 갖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시라이시 세대가 들었으면 놀랐겠지만 실제로 우리 세대가 어렸을 때 학교 선생님은 진지하게 너희들은 민주주의 자식이다. 모든 전쟁 책임으로부터 결백한 너희들이 일본의 미래다 라고 늘 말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세대는 전쟁에 전혀 책임이 없다는 말을 앞선 세대로부터 되풀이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랬던 까닭에 그로부터 오십 년이 지나 이웃 나라 사람이 전쟁 책임을 어떻게 다룰 생각이냐고 따지고 들면 깜짝 놀라곤 했지요. 참으로 미안한 얘기지만 이런 상황은 전쟁 세대가 전쟁에 관하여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세상을 떠나는 데 따른 부정적인 기결입니다.
시라이. 가해 경험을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은 정말로 보기 드물죠. 명확하게 말하자면 그런 솔직한 말은 대중 속으로 퍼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습이나 원폭의 경험은 패자 의식을 도드라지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다롄에서 태어났고 어머니도 하얼빈에서 태어났습니다. 친할아버지가 대학을 나왔을 때 세계 대공황이 덮쳐 일자리가 없어 중국으로 건너갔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말이나 천구백삼십 년 무렵일 겁니다. 저 역시 중국에서 겪는 이야기는 별로 듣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직 어렸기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우치다. 중국이나 한반도에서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 말하지 말고 봉인하자는 암묵적 합의가 전중 세대에게 있었던 듯 합니다. 봉인하는 쪽이 미래 중일 관계와 한일 관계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했겠지요. 실제로 전후 반세기 동안 중국인과 한국인 모두 전쟁에 관하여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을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국민의 기억은 봉인하고 억압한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지요. 그것을 전후 칠십 년이 지나서야 절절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억압된 기억은 반드시 증상으로 되돌아옵니다. 세계 어디에서나 마찬가지죠. 일본도 그렇고 중국과 한국도 그렇습니다. 그들도 한때는 이제 잊자, 없었던 일로 하자고 생각했었습니다. 옛 식민지와 대전국에서도 전쟁기의 기억은 공인된 이야기로만 전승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인된 이야기에서 누락된 모든 역사적 기억은 반드시 시간을 두고 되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종군 위안부 문제가 특히 그렇지요. 시라이. 결국 이러한 봉인도 영속 패전 체제로 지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직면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구조가 갖추어져 있었던 셈이죠. 만약 그렇지 않았더라면 조부모 세대는 내키지 않더라도 말해야 했을 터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없었던 일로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들어서고 말았습니다. 우치다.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 세대는 선행세대가 봉인하고 매장한 과거를 파헤쳐 관뚜껑을 열고 부패한 지아이에이 사체를 끌어내 그들의 말을 들은 다음 이번에는 정말로 성불하십시오 라고 다시금 합창하면서 혼을 위로하는 의례를 갖춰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질고 고통스러운 일일지 모르지만 그렇게 해야 합니다. 시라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떠오르는 다큐멘터리 영화가 있습니다. 행군하라 신의 군대여에서 오쿠자키 겐조가 야마다 요시타로에게 전쟁 당시 남태평양 제도에서 인육을 먹었던 일과 관련하여 증언을 요구하는 장면입니다. 야마다 씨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얘기를 다시 꺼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저 지옥을 어렵사리 빠져나온 후 나를 포함해 모두가 전후에 많은 고통을 맛보았고 지금은 어쨌든 보잘것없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런데도 당신은 왜 굳이 저 지옥의 일을 다시 파헤치려 하는가? 야마다 씨의 심정은 어떤 의미에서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러나 오쿠자키 씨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때려, 때리려는 자세까지 취하면서 증언을 요구합니다. 시민적 상식에 비춰보면 오쿠자키 씨는 미친 사람입니다. 하지만 야마다 씨는 결국 설, 설, 설득되어 너무나 고통스러운 기억을 꺼내놓습니다. 그때 그 표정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귀신에게 홀린 듯한 표정을 하고 있지요. 지금 역사 주성주의 충동에 사로잡혀 있는 일본인은 말하자면 기억을 말하기 전의 야마다 씨와 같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하기 싫은 이야기는 꺼내기가 괴롭겠지만은 그렇게 하고 나면 반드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얘기, 역사를 파헤치고 새로운 언어를 찾을 때. 역사를 파헤치고 새로운 언어를 찾을 때. 시라이, 레닌과 관련된 두 권의 책을 쓴 마르크스 레닌주의자 입장에서 볼 때 그 사체를 파내는 작업에서 이데올로기가 일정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치다. 정말이지 시라이 씨는 요즘 보기 드문 사람입니다. 마르크스주의자는 아직 심심찮게 볼 수 있지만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자라고까지 말하는 사람은 좀처럼 없지요. 대단합니다. 참으로 오랜만에 살아있는 레닌주의자를 만났네요. 삼십 년 만일까요? 시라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의미에서 이데올로기는 역시 중요합니다. 윗세대 대학 교수들은 이데올로기가 사람을 죽일지도 모른다는 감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의 장에서는 이데올로기에 물들어 말해서는 안 된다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말았습니다. 하나같이 상대주의 관점에서 서로 다른 논의를 병기할 따름입니다. 이래서는 교육이 성립할 수 없지요. 교수라면 자신의 이데올로기를 학생들에게 밀어붙여도 괜찮습니다. 학생이 알아서 취사 선택하면 되니까요. 밀어붙이면 안 된다는 입장은 학생을 바보로 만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른으로서 판단할 능력이 없다고 보는 것이나 다름없으니까요. 따라서 이데올로기로부터 도피하는 태도는 정말 우스꽝스럽습니다. 이데올로기는 어디 하나 있기 마련입니다. 이데올로기 없이 설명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데올로기 일반에 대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말할 게 아니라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이데올로기가 현실과 만나는 방식을 문제 삼아야 합니다. 현실과 만나는 방식, 즉 진짜 문제를 회피하다가는 이데올로기를 통틀어 부정하는 메타 이데올로기가 모르는 사이에 널리 퍼지게 됩니다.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상황이라 저는 이데올로기 중의 이데올로기 가장 고리타분한 놈을 들고 나서기로 했습니다. 우치다. 우리는 거의 무한에 가까운 사건을 유한한 언어로 기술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언명은 반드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지요. 그러면 복잡한 사태를 설명하고자 할 때도 단일한 가설만 제시하면 됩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설명할 수 있겠지만은 설명할 수 없는 것도 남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유한성을 자각한다면 모두가 다양한 가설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병존하면서 서로 대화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단일한 가설만 승리하여 신앙의 대상이 되기보다 집단 안에서 다양한 가설로 대화하고 병전함으로써 집단의 이해지를 가능, 기능, 가능하게 하는 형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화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신전쟁 이와 같은 장대한 스케일의 이야기는 역사학이나 정치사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작업을 최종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쪽은 문학이 아닐까 싶어요. 시바로타로가 오랫동안 그런 일을 담당해 왔고 무라카미 하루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는 중국행 슬로보트 이래 줄곧 중국과 관련한 껄끄러운 문제를 다루고 있죠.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할 수 없는 까닭에 그 이후 모든 경험의 의미를 결정짓는 트라우마로서의 중국 체험을 이야기합니다. 무라카미도 아버지가 중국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고 일본으로 돌아온 후 중국 경험은 전혀 말하지 않고 그저 사자들의 넋을 위로하는 기도만 계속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식 세대는 아버지의 침묵을 유언처럼 물려받았습니다. 작가 자신은 경험조차 못한 일이 트라우마가 되어 작가의 글쓰기에 강한 영향을 미쳤다, 미치고 있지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중국인에 대한 트라우마를 문학적 주제로 삼으면서 무라카미 하루키의 세계성이 구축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인에 대한 전후 일본인의 입장 없음을 적절하게 그려냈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압도적 인기를 누리고 있지요. 나는 무라카미가 앞장서 시도하는 문학적 형태의 근현대사 바로잡기는 앞으로 젊은 작가들이 그 뒤를 이어나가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만만치 않은 힘겨운 싸움이 되겠지요. 그래도 보신전쟁, 청일전쟁, 러일전쟁, 만주사변, 이이육 사건, 농범 파시즘 등을 문학작품으로 다루고자 하는 젊은 작가들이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예컨대 도야마 미스루, 오카와 슈메이, 기타 이끼와 같은 사람을 주인공으로 한 드라마 말입니다. 그 정도까지는 파내어 다시 한번 메이지 유신 이래 일본이 무엇을 억압해 왔는지, 어떤 공인된 이야기를 만들어냈는지를 밝혀야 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을 테지만은 그러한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왜 망각했는지를 물어야 합니다. 그래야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지금 유통되는 언설이나 통용되는 논리만으로는 더 이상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설명하기 어렵다는 결핍감이 퍼지지 않을까요? 시라이 동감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상이나 철학 분야를 보면 뭐랄까 리버럴리즘의 틀을 넘어서려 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 보입니다. 다시 말해 이런 말을 하면 위험하지 않을까, 또는 학계에서 살아남을 수나 있을까 등등 일종의 자기 검열과도 같은 압력이 작동하고 있는 듯합니다. 우치다. 가타야마 모리히데 씨와 나카지마 다케시 씨도 내가 언급한 오래된 이야기에 깊은 흥미를 보이더군요. 근대사의 어두운 밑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으면은 현대 일본을 알 수 없다는 맹렬한 지적 호기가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듯 했어요. 시라이 씨도 마찬가지겠지요. 시라이 그렇습니다. 리얼한 역사 감각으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분위기가 새롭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의 마지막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